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양구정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계양의 역사를 바로 알리고 계양산성에서 발굴된 유물을 전시하기 위해 신축한 계양산성박물관이 올해 3월 개관을 앞두고 있습니다. 계양산성박물관은 지하 1층, 지상 2층 규모로 2개의 상설 전시관과 기획전시실, 개방형 수장고, 교육실 등을 설치하여 작년 말 준공되었고 올해 초부터 직원들이 근무하며 박물관 등록과 국가귀속 유물 이관 등 행정 절차와 전시 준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각각의 전시실에는 2003년부터 총 9차에 걸쳐 집수정, 건물지, 산성성벽 주변에 출토된 삼국시대 목간과 삼국시대부터 고려시대까지의 기와편, 도기류, 무기, 농공구 등 총 1,600여 점의 발굴 유물과 구입유물 12점 및 기증유물 59점 중에서 최종 200여 점을 선별하여 전시될 예정입니다. 박물관은 전시 이외에도 다양한 연령대를 만족시킬 수 있는 역사교육과 체험 프로그램도 마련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제공할 계획입니다.